세상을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인간관계에 대해 고민을 하게 되죠. 오늘 소개할 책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이런 고민에 대한 해결 요령을 쉽게 풀어쓴 책입니다. 한국 번역 제목 때문에 약간 딱딱한 사회학이나 심리학, 학술서적처럼 들리기도 해요. 하지만 원제는 How to Win Friends and Influence People, 친구를 얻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방법이라는 단순한 의미입니다. 책의 핵심 주장도 간결합니다. 인간이란 자기 자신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모든 걸 자기 위주로 생각하고 비판받는 걸 싫어한다. 어떻게 보면 뻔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인간 본성을 꿰뚫어보는 냉철한 분석과 조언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다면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에는 어떤 숨은 의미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설가 장강명이고요. 오늘은 카네기 인간관계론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출간된 지 80년이 훌쩍 넘은 책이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찾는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이고 스테디셀러입니다. 카네기 인간관계론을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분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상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저는 이 인간관계론을 가르치는 회사죠. 데일카네기 코리아의 홍헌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카네기 인간관계론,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말 많이 팔린 책입니다. 정말 유명한 책이고요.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그렇게 서점에서 집어든 이유 뭘까요?
당시에도 그렇지만 오늘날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요. 사람들이 제일 관심이 많은 주제가 뭘까? 제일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는 것. 저는 첫째는 건강이고요. 둘째는 관계라고 생각해요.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할 텐데 그중에 제일 큰 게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제가 아닐까요? 그래서 이 책이 그런 면에서 아주 실용적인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이 책을 많이 찾아서 읽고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
가장 사람들이 관심 갖는 주제를 가장 실용적으로 아주 쉽고 명확하게 전달해주는 그런 책.
그렇죠. 예.
80년 내내 그런 책.
<laughs> 예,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책 주제를 설명할 수 있는 키워드, 첫 번째 키워드 한번 꼽아주신다면요.
예, 키워드를 뽑자면 저는 이 책 제목에서 그대로 뽑고 싶습니다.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이잖아요.
네.
그래서 첫 번째 키워드는 이제 데일 카네기. 책이 어떤 방식으로 쓰여졌는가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데일 카네기 씨가 1912년에 뉴욕 YMCA 회관에서 이제 강연을 시작하면서 사실은 이 일이 시작됐는데, 그때 당시는 전혀 인간관계에 대한 내용이 아니었어요.
네.
그러니까 스피치, 화술, 대중공포증 극복 이런 주제였단 말이죠.
네. 네.
근데 이 훈련을 한참 하다 보니까 데일 카네기 씨가 이게 진짜 문제가 아니구나 라는 걸 찾은 거예요. 거기에 오는 많은 사람들이 겪는 공통적인 문제가 사실은 관계에 대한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이제 인간관계를 가르치기 위해서 서점에 가서 인간관계론의 교재로 쓸만한 책이 없나 검색을 해보니까 책이 한 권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에는 인간관계를 주제로 쓰여진 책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면 안 되겠다. 내가 쓰기 시작해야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처음에는 조그마한 소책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뭐 칭찬을 하자, 뭘 하자 이런 식으로 한 페이지 정도로. 그러다가 조금씩 덧붙여서 약간 뭐 몇십 페이지 되는 소책자. 그러다가 이 사례가 계속 보완되면서 무려 20년이 지난 다음에 이 책이 이제 완성되게 된 거죠.
책이 이렇게 출발을 하니까 굉장히 실용적인 책일 수밖에 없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데일 카네기 씨도 서문에 뭐라고 밝히냐면 이것은 하나의 거대한 실험이다, 이런 표현을 써요. 20여 년에 걸친 수천 수만 명의 사람들과의 어떤 실험의 결과가 책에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첫 번째 키워드 데일 카네기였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뭘로 할까요?
카네기 인간관계론이니까 두 번째 키워드는 인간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궁극적으로 가지고 있는 욕구가 사랑하고 사랑받고 관심을 주고 관심을 받고 뭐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제 카네기 씨도 이제 그 점을 본 거죠. 인간은 사랑과 관심과 인정을 필요로 하는 존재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카네기 씨 아버지가 그 농장을 했대요. 그래서 돼지를 키웠는데 그때 당시 이제 마을에 보면은 우수 돼지 품종 대회 이런 게 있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이제 카네기 씨 아버지가 1등으로 트로피를 받은 거죠. 이제 이 카네기 씨 아버지는 이 트로피가 되게 자랑스러워가지고 사람들 오면 자랑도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 돼지 때문에 상을 받은 거잖아요. 근데 이 돼지는 이 트로피에 아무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사람이 이런 인정과 관심을 필요로 하는 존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관계론에서 이 인간에 대한 관점은 인간은 사랑과 관심과 인정을 필요로 하는 존재다가 첫 번째 하나고요. 두 번째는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잘 베풀 수 있는 존재가 돼야 인간관계가 잘 만들 수 있는데, 그러려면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노력하면 바뀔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비록 그것이 어렵다고 할지라도 노력하고 애쓰고 훈련하면 좋은 사람으로 바뀔 수 있다. 이 두 가지가 핵심적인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인정을 원하는 존재고 변화할 수 있는 존재다.
예. 그렇죠.
거기에 이제 실전적인 도구로요, 칭찬을 얘기를 많이 합니다. 사람을 칭찬을 해라. 그럼 그는 인정받는 느낌을 받을 것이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가 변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로 들리는데요. 어떻게 칭찬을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이게 칭찬을 뭐 기법적으로도 생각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칭찬이 도대체 뭐냐라고 좀 생각해 보고 싶어요. 달콤한 말을 해줘야 되는 게 칭찬이다라고 생각하다 보니 그게 어려워지고 때로는 그게 가식적으로 보여지고 이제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정의하고 싶어요. 칭찬은 그 사람에게 기분 좋은 말을 막 찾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본 것을 본 그대로 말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해요. 성실함이 보이면 성실하다고 말해주면 되는 것이고, 그죠? 네가 이런 점에 있어서 감사한 점이 보이면 감사하다라고 말해주면 되는 것이고, 그런데 본 것을 말하려면 문제는 뭐냐? 내 보는 관점을 키워야 되는 거죠. 내가 좋은 점을 보려고 하는 그 관점을 키우면 본 것을 봤다라고 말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가능한 긍정적인 것을 보려고 연습하면 자연스럽고 진지한 칭찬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칭찬을 하는 요령은 이제 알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좀 살다 보면은 사실 비판을 하거나 꾸중을 하거나 뭐 좀 안 좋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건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 이제 마지막 키워드를 언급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키워드는 관계론입니다. <laughs> 관계론이라는 말 자체가 이제 스킬적인 부분을 이 책은 분명히 다루니까 그게 이제 관계론이죠. 어떻게 해야 되는가 구체적인 원칙과 스킬들이 여기 소개되어 있습니다. 근데 말씀하신 그 비판이 이 세 번째 파트에 저는 해당된다고 생각해요. 바꿔 말하면 지혜롭게 비판하기에 좀 가깝지 않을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이유가 그냥 나의 울화를 터트려가지고 내 기분 풀기 위해서가 아니잖아요.
그 사람이 실제로 바뀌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게 목적인데.
예, 그렇게 목적으로 하려면 내 감정적인 비난과 비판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예요. 카네기의 방식은 이제 사탕을 하나 먹고 달콤함이 있을 때 또 쓴 약을 먹을 수 있는 것처럼, 그 잘못된 점은 어떻게 보면 뭔가가 부족하다기보다는 무엇인가 과한 것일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실수가 엄청 잦은 직원은 지나치게 속도가 빠른 걸 수도 있죠. 그러면 김 대리님, 당신이 뭔가를 빨리빨리 처리하는 거는 괜찮은데 그러다 보면 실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시작할 수 있잖아요. 예.
김대리, 왜 이렇게 실수가 잦아? 이렇게 시작하는 게 아니고요.
<laughs> 아니라 너가 빨리빨리 하는 건 좋은 점이지만 그러다 보면 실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로 일단 시작을 하는 거죠.
김대리 추진력 정말 대단해 하면서
예, 예. 근데 그게 거기서 기만하는 칭찬으로 가면 안 되고 그 사람의 단점조차도 무언가 너무 지나쳐서 생길 수 있는 일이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이제 말을 시작하는 거고요.
약간 그 요령 지키다가 좀 몸에 사리가 좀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그 상황에 맞게 이 원칙들을 적용을 할 수 있을까요? 대화 스킬 같은 게 있을 텐데요.
우리가 아직 서로 친하지 않은 사람들과 좀 빨리 친해지고 호감을 얻고 이런 대화를 해야 될 때들을 예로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이제 사람들과 만나서 대화를 할 때, 아, 만나서 무슨 얘기하나? 이런 질문들이 머릿속에 떠오르죠.
그렇죠.
저 사람이 뭘 좋아할지도 모르고. 그럴 때 이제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은 이제 공통의 관심사로 얘기를 나누다 보면 서로 좀 쉽게 친밀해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저 사람과 나가 공통의 관심사를 꼭 가지고 있으리라는 보장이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책에는 어떤 원칙들이 소개되어 있냐면, 상대방에게 순수한 관심을 기울여라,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라, 이런 원칙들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어떻게 하면 공통의 관심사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을까? 그러면 상대방이 관심 있는 얘기를 하면 돼요. 인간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누구나 관심 있어하고 누구나 좋아하는 소재가 과연 무엇인가? 그거는 바로 저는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해요. 인간은 늘 자기 자신에게 관심이 많아요. 그러면 우리가 관심 가질 때 축구 얘기를 해야 되나 골프 얘기를 해야 되나가 아니라 그냥 이 사람이 무엇에 관심 있나, 어떤 취미가 있나, 요즘 뭘 즐기고 있나, 뭘 재밌어 하나를 그냥 물어보고 잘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좋은 대화를 나눌 수가 있는 거죠. 리액션만 잘하면 되니까 그때부터.
처음 만난 상대와 갑자기 친해지는 방법. 네, 잘 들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인간관계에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갈등 관리겠는데요. 갈등 관리하는 요령, 데일 카네기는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이를테면 갈등이 생기는 거는 기본적으로는 서로의 어떤 입장 차이 때문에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일종의 논리적인 입장 차이로 시작을 하죠. 예를 들어서 차가 갑자기 끼어들어가지고 싸움이 나더라도 이제 처음에는 이 차선이 어떤 차선이고 누가 먼저 끼어들었나로 시작할 수 있어요. 거기까지만 해도 논리적이죠. 그죠?
누가 더 갑작스러웠냐, 누가 더 예고하지 않았느냐.
누가 더 빨리. 그렇죠. 입장 차이인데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너 몇 살이야 나오면 <laughs> 그때부터는 이제 감정 싸움이 되는 것처럼 갈등이란 게 논리적인 입장 차이를 가장한 사실은 이제 굉장히 감정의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명백히 자기가 얘기한 팩트가 틀렸다라고 드러날지라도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앞으로 고치겠습니다. 이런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런 감정적인 부딪힘이 딱 있을 때는요, 우선은 그 상황에서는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때 적용할 원칙은 논쟁을 피하라 라는 원칙입니다. 감정적인 논쟁이 딱 일어난다고 생각될 때는 그 상황에서 뭔가를 이기려고 하지 말고 일단은 피하는 거죠. 나중에 얘기하자. 그리고 그 다음에 적용할 원칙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즉각 네네라고 대답하게 하라. 이런 원칙들이 있습니다. yes라고 말할 수 있는 것부터 합의를 시작하라는 거죠. 예를 들면 저도 아이를 키우지만 뭐 이 아이를 학원에 보내네 마네 이런 문제로 갈등을 일으키는 부부도 이 아이가 행복하기를 바라는 거는 공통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죠? 우리가 갈등을 일으키는 제일 큰 이유는 원래 목적을 잃어버리고 감정 싸움에 부딪히고 그걸 서로를 이기려고 할 때 그 갈등이 생기는 거니까요. 원래 목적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감정 싸움은 일단은 피하라. 요 정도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사실 초등학교 입학한 이래로요. 뭐 이렇게 얼굴 시뻘개진 두 사람이 논쟁으로 뭐 이렇게 문제를 슬기롭게 해결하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네. 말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인간은요 굉장히 연약한 존재예요. 웬만한 사람이 아니고서는 이것은 내가 틀렸네, 쿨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잘 없어요. 인간은 굉장히 자기 방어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이 다 성인군자들이고 다 예수님 부처님 같으면 인간관계론이 왜 필요하겠어요? <laughs> 인간은 누구나 다 유리구슬처럼 깨어지기 쉬운 존재들이기 때문에 다루기가 어려우니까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죠.
네, 오늘 상무님 모시고 카네기 인간관계론 대원칙 실천 요령들 너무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우리가 인간관계론 읽어야 하는 이유, 이거 좀 짧게 정리해 주신다면요.
저는 이 인간관계론에 소개된 원칙들과 내용들이 이것이 반드시 뭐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옳고 좋아서 우리가 읽고 실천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이것은 가장 실용적이고 이것을 실천했을 때 실제로 변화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읽고 실천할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누구나 우호적인 인간관계를 뭐 맺고 싶어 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것이고 다른 사람을 필요로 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책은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모든 분들께 추천할 만하고요. 특히 만약에 내가 조직에서 리더가 됐다거나 부모가 됐다거나 또는 다른 사람들에게 좀 더 좋은 영향력을 줘야 되는 위치에 내가 가고 있다고 생각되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강력하게 이 책을 읽고 그대로 한번 실천해 보시기를 저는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작가님과 인간관계론 얘기할 수 있어서 저의 인간관계도 한번 또 돌아보게 되고 아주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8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지침서 역할을 해왔는데요. 시간이 많이 흐른 만큼 어떤 부분은 지금의 현실과 다소 맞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또 어떤 부분은 그 사이에 상식이 되어서 약간 뻔한 내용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데일 카네기만의 냉철한 분석과 다정한 조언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인간관계론의 안내를 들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장강명이었습니다.